내 인생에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 아무리 차가운 돌도 3년만 앉아 있으면 따스해진다. 돌 위에서도 3년은 일본 속담입니다. 아무리 딱딱하고 차가운 돌도 3년만 앉아 있으면 따스해진다는 말입니다. 무슨 일이든 참고 견디면 뜻하는 바를 이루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돌은 원래 차가운 성질을 지닌 존재로 불에 달구지 않는 한 따스해지지 않습니다. 그런 차가운 존재를 따스한 존재로 변화시키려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중단하지 않는 지속적인 인내와 노력입니다. 전남 구례군 산동면 수락마을에 수락폭포가 있습니다. 동편제 판소리의 대가인 국창 송만갑 선생이 득음하기 위해 수련했던 곳입니다. 폭포 앞 바위에 득음정을 지어 놓았는데 지금도 많은 이들이 찾아와 소리 공부를 합니다. 수락폭포의 높이는 15m 정도이지만 갈수기에도 물의 양이 많고 떨어지는 물소리 또한 웅장합니다. 특히 주변 지형이 항아리처럼 생겨 소리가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기 때문에 소리 공부하기에 무척 좋은 곳입니다. 온갖 소리와 성음들을 자유자재로 부리는 경지를 얻었을 때 득음했다고 하는데 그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폭포 소리를 잠재울 정도가 돼야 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자연의 소리보다 인간의 소리가 더 크고 아름다워야 하니 그 얼마나 피를 토하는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겠습니까? 언젠가 수락폭포 아래를 지나다가 차디찬 바위에 앉아 폭포 소리와 씨름하며 소리를 공부하던 송만갑 선생의 모습을 떠올려 보았습니다. 아마 선생께서도 엉덩이 아래에서 치솟아 오르는 냉기와 습기 때문에 잠시도 앉아 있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선생께서는 당신의 소리가 폭포 소리를 뚫고 나갈 수 있을 정도가 될 때까지 그 자리에서 일어나면 안 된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무리 일어나고 싶어도 참고 견디며 소리를 단련해 득음함으로써 그 바위를 득음 바위로 만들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 바위는 송만갑 선생님의 체온에 의해 분명 따스한 바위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그의 소리, 통성으로 내지르는 힘차고도 높은 목소리, 칠성의 단단한 음질, 고음에서 저음으로 툭 떨어지면서 내는 선율의 멋진 변화는 바로 차가운 바위를 따스한 바위로 만든 선생의 인내 때문일 것입니다. 송만갑 선생은 집안으로부터 버림받는 고초도 겪었습니다. 조선 말에 동편제 3대를 잇는 명문의 자손으로 태어난 그는 부친의 지도를 받아 13살 때 이미 소년 명창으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가문의 전통을 답습하지 않고 동편제에 서편제를 가미하여 독특한 자기 스타일의 소리제, 즉 송만갑제 판소리를 만들어 불렀습니다. 청중과 교감하는 것이 진정한 예술이라는 지론을 갖고 시대적 요구를 받아들여 청중이 원하는 방식으로 노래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그는 선후배나 동료들한테 지탄을 받은 것은 물론 가문에서도 할명당하고 쫓겨났습니다. 그의 부친은 집안의 전통 소리를 안 지킨 송씨 가문의 법통을 말살하려는 자식이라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송만갑제 판소리가 판소리계를 석권하면서 그의 문하에 많은 제자들이 모여들었으며 오늘날 그는 동편제 판소리의 상징이자 역대 최고의 명창으로 손꼽힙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 뜻을 세우는 곳은 항상 돌같이 차가운 곳입니다. 차가운 곳에는 제대로 앉아 있을 수도 없지만 문제는 앉자마자 일어나 버리는 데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책상 앞에 1시간 이상 앉아 있질 못합니다. 벌떡 일어나고 싶을 때마다 차가운 돌도 3년만 앉아 있으면 따뜻해진다는 이 말을 생각하며 10분이라도 더 앉아 있으려고 노력합니다. 책상 앞에 오랫동안 엉덩이를 붙이고 끈질기게 앉아 있지 않으면 책을 읽을 수도 시를 쓸 수도 없습니다.